이 철강업 대장주인 포스코 바로 얘기가 나오네요. 철강업 대장주인 포스코가 올 2분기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하면서 주가 다시 상승세를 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증권가에서는 철강 산업에 대한 회복 사이클이 돌아왔다라고 하면서 철강주 투자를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시각들이 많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포스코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 당일이었던 지난 22일에도 무려 5% 가까이 되는 상승세를 보여줬는데요. 앞으로 이 철강주 사이클에 맞춰서 저희는 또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자, 우선 철강주에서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어떻게 보면 포스코인데, 얘는 이제 어떻게든 소금호수로 투자로 인해 가지고 2차전지 소재 기업으로도 굉장히 많이 올랐죠.
포스코, 네. 음, 네, 맞아요.
네. 얘네들은 뭘 해도 지금 되고 있어요.
음,
소금호수를 샀는데 거기서 막 리튬이 나올지 어떻게 알았어?
맞아요, 맞아요.
리튬이 그 보순도 리튬이어가지고 지금 거기에 막 엄청 그 배터리를 막 엄청 완충하는데 엄청 그 비싼 리튬이 들어있는 거예요.
<laughs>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광산에서도 리튬이 나오는데 이런 바다 소금 호수에서 나온 이거 진짜 신기하죠.
네. 소금호수, 네.
네, 저도 그거를 공부를 하면서 와, 이런 걸 투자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니까요. <laughs> 네. 어, 네.
네, 자, 아무튼
<laughs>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이게 도박이거든요. 안 나올 수도 있는 건데 그게 또 나오면 또 대박이고 뭐 이런 겁니다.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자, 지금 현재 포스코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실적이 미쳤죠. 실적이 이 정도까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네. 어,
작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200%가 넘게 올랐어요. 네, 240% 정도가 올랐다고 하는데 작년 동기 대비해가지고.
네. 네. 네.
와, 그리고 지금 올해 연간 영업이익 자체도 200%가 넘게 올랐고요.
네.
네. 그러니까 영업이익, 그러니까 돈이 이렇게 많이 남는 거죠.
실적이 정말. 네.
7조가 넘게 지금 이 정도면 거의 15년, 13년 만에 최고치인데,
13년 만에 최고치.
네, 13년 만에 최고치의 실적이 나왔습니다.
네. 네, 포스코.
7조는 시가총액 30억밖에 안 돼요. 30조밖에 안 돼요. 그거 싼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이게 지금 계속 가는 건가 마는 건가 말로 할 수 있는데, 우선 포스코가 조정을 안 받은 건 아닙니다.
음, 네.
조정을 받았는데 이 포스코도 괜찮아요.
어, 네.
포스코도 지금 단점을 찾기 힘들어요.
아, 앞서 말씀해 주셨던 고려아연과 마찬가지로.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포스코나 고려아연 이런 철강주들이, 그러니까 이제 포스코만 놓고 얘기를 하면은 사실 지금 <clears throat> 그 중국에서 이제 철강이 싸게 공급이 과잉이 됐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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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가지고 좀 힘들었죠. 하지만 중국도 지금 뭐 기반 산업, 그러니까 SOC 이런 기반 산업에 엄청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거기도 자기 쓸 거 뭐 없습니다.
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로 포스코가 이제 거기에 우려에 벗어난 거지.
네. 그쵸.
그리고 2차 전지 소재까지 가고 있고, 어떻게 보면 포스코도 지금 단점을 찾기가 힘들다.
음,
포스코를 단점을 찾는다? 아, 안 나와요.
네.
네, 이게 지금 포스코가
<laughs> 그 정도로 너무 괜찮은 기업이다.
그렇죠. 포스코는 왜냐하면 우선 막 끝까지 올라가 이게 아니라 조정도 아름답게 받았어요.
네.
네, 건강한 조정도 받았고, 그리고 바닥을 치고 지금 현재 그 실적은 당연히 좋아지고 있죠.
건강한 조정도 거쳤고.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지금 42만, 41만 원을 찍고 지금 32만 원까지 깔끔하게 조정 받았고, 큰 이런 상승 추세에서는 20% 이상 조정 잘 안 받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정도 선에서 조정을 받은 거예요.
어, 네. 네.
20에서 25% 정도.
네.
이쁘게 조정받고 가고, 외국인과 기관 뭐 미친 듯이 삽니다. 얘는 뭐, 네, 미친 듯이 사고 있어요.
아, 투자 수급 상황이 너무 좋구나. 네.
예, 계속 수급 상황도 좋고, 또 배당도 주고, 이거는 앞으로 올해, 그러니까 기반 산업 자체를 지금 키워, SOC나 이런 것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어차피 그 대통령 정책에서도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 기반 산업 안 할 거야 이렇게 얘기 안 하지.
네. 네.
일자리 창출해야 되기 때문에 기반 산업적인 얘기들, 그리고 이런 2차 전지에 대한, 그러니까 소재 기업들에 대한 지원들도 더 나올 거예요.
네. 네. 정부에서 더 많이.
그럼요. 이것도 친환경과 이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나오고요.
그쵸.
그러하기 때문에 포스코는 지금 최고치를 돌파하고 더 가야 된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이건 내가 봐 내년까지는 50만 원은 어렵지 않게 쭉 갈 수 있을 거라요.
네.
네, 좀 길게 천천히 움직이긴 하겠지만 위로 가지 절대 아래로 갈 것 같지 않은 기업이에요.
내년까지 50만 원까지 앞으로. 네. 아, 포스코.
포스코는 지금 이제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떨어지면 더 사셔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얘는 각자의 개별주로서 자기의 길을 가요.
어, 오, 포스코.
시장에 빠져도 얘는 그 조정을 크게 안 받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성장성? 2차 전지 소재로 가고 있죠.
네, 그쵸.
그리고 안정성? 철강으로 가고 있죠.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큰 돈으로 한다 하시는 분들은 포스코나 고려아연 뭐 이런 것들 사놓으셔도 크게 뭐 손해볼 일은 없을 것 같다는 제 생각이고, 떨어지면 더 사면 되고, 한 번에 사지 말고 떨어지면 더 사고 thank you.
네. 네. 음, 그러면 다른 국내 철강주들은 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다 팔아서 포스코로 옮기세요.
<laughs> 아, 다 팔아서 포스코로. 네.
철강주가 그렇게 지금 포스코가 너무 대장으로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움직여도 잘 가기 때문에 철강주를 나 굳이 담아야 되겠다, 포스코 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음, 아,
고려아연도 좀 더 가볍게 잘 갈 것 같고, 둘 다 괜찮습니다.
네. 어,
그리고 내가 그 포트에서 정리하고 싶은 거가 있으면은 이게 밑에 내 서드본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네. <laughs>
이렇게 뭐 좀 알려드릴게요.
네, 순차적으로 좀 답변해드리고, 네.
네.